형 기타 친다. 발로 찬다.
아,
저 새끼 나한테 절 두 번 했어. 싸가지 없는 새끼. 고인 취급한 개새끼가. 날 봤네. 와, 씨발. 미라마를 저렇게 당하네. <laughs> 웃음밖에 안 나왔다. 내가 지금까지 역대급 내 스크림 한 거 중에 제일 어이없는 것 같아.
와, 우리가 총소리 냈으면 우리 쪽 한번 볼만 했을 텐데.
안 봐?
아니, 그니까, 쟤네 견제, 쟤네가 견제샷이라도 맞았으면은, 지네도 견제할 거 아니야. 견제샷 같이 넣으면서 넘어올 거 아니야.
학파트 빈 거 보고 가나, 가, 가는 거 같다.
야,
아, 나 혈압 존나 올랐어 지금. 아,
그냥 존나 어이없다.
왼쪽에 동선 겹치죠?
<laughs>
학파트를 안 갈래나?
근데 우리 동, 우리 동산 아니야. 우리 동산 아니야.
아, 맞네, 맞네.
남짤 있다.
음, 학파트 빈 거 보고 가겠다.
니은자 쪽 간다.
아, 쓰레기 집에 차나. 쉑.
차 타고 갈게. 남짤 있고.
어, 남짤 있어. 밀타는 안 보이긴 하는데.
쟤네 동쪽으로 날다가 니은자 쪽으로 뺀다. 쟤네 빙고, 빈거 보고 가는 거, 같- 어, 가는 거 같아.
네. 서클 엄청 좋아요.
아우, 씹덕상이에요, 서클.
아, 신집 아이다 할게.
확인.
와, 들어왔는데 육백 의료용 키트에 바로 씨발 이다바 일가방? 총은 엠십육? 청?
어, 칠 탄 총을 너무 많이 써버릇해서 오 탄이 어색하다. 육 배 남아요?
육백 남냐고?
네, 남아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한 칠 탄을 써야겠다. 육 배 두 개 남아요.
난 하나 남아. 아, 난 하나 있.
나 하나 필요, 지금까지.
네.
별 뭐 필요.
배율 노필요?
아이.
그러면 육 배 하나만 먹어놓을게요. 하나 버릴게요.
응.
오케이.
와, 에이알이 엠십육인 거 살짝 에반데?
엠십육 다음 주에 패치 되더만.
어떤 패치돼요?
어떻게 돼?
반동 준대. 점사 반동 줄고 개머리판 달 수 있고.
어?
뭐 바뀌는 거 되게 많던데 다음 주에?
혼자,
에란겔 스폰율 늘어나고.
아, 그거는 좋다. 에란겔 좀 해야지.
아, 신지 뺏기면 안 되고 나가지 못하겠다. 뭐야, 차 보고 뭐야? 와, 갑자기 하늘 날길래 존나 놀랬네.
차가 하늘 날았다고요?
어, 탔는데 갑자기 날던데?
바로 실시간 정지인데?
버그 존마 게임이요.
이거 어쩔 수 없다. 에이케이 써야겠다. 등산로 막혔고.
어.
앞대가리 하나 있으면 좋아.
네.
내가 필요하거든.
네.
쉘터를 가 있을까? 무적존을 가 있을까?
나 앞으로 남아.
굳이 무작정 갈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여기 U자, U자 이쪽에 올라와 있어도 돼. 일반에.
오케이. 어, 나 그 육백 그 뭐야 공간 없으면 버려도 돼.
네.
버려 그냥.
네. 수류탄 하나 더 챙겨야지.
와, 차 뭐야?
형도 공중에 떴나 혹시?
어, 나는 덜컹했어 살짝.
나는 공중에 떴다 떨어졌어.
어, 깡, 깡총 정도 했어.
조용. 필수 올라가네. 네? 어디 가냐? 여기? 여기 가는 사운드. 형 U자 우리 쪽 다 보이게 세워놓으면 돼. 커버할 수 있어.
아, 대탄이 안 나오네.
차 그냥 학스쿨이랑 어 등산로 쪽에서만 안 맞게 세워놓으면 되겠다. 차 소리, 차 소리, 차 소리 박는다.
어차피 오면 바로 빠질 거예요.
내 쪽. 붙었다. 내 쪽 붙었다.
브로 형 저 픽업해서 가줘요.
하나 기다리고. 백업 가능?
나, 아, 나 바로 가는 중이야.
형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연막 깔고라도 버텨요.
버, 버텨?
아, 나 바로 가, 가면 안 되나?
오케이, 그럼 저 뛰어감.
네, 포탑 오, 오지게 해주는 중 세 명이다, 밑에. 나 이거 엄폐 없어서 자리 좀 바꿈.
죽었다. 쟤네.
밖에 세 명이었어.
이거 붙어줘야 되는데 저희가 브로 형?
동현아, 좀만 버텨봐. 나 포탑.
음, 포탑이 아니라 붙어줘야 돼요 우리.
나 술탄 받았다.
저 다른 데서 샷 맞음.
어, 일 층에 올라간다. 올라갈 거야. 개피하다. 뛰어내려 대고.
아, 둘 기려, 둘 기려. 붙어줘, 그냥 붙어줘.
어, 라스 하나.
삼 층 술탄 까, 삼 층 술탄 까, 그냥. 삼 층 술탄.
무적존에, 무적존에 다른 팀.
나이스 보. 제발 넣어줘. 계속 가, 계속 가.
무적존에 둘 이상.
나이스 컷, 다 컷, 다 컷.
끝.
끝났어.
잘 막아. 그래, 좀, 올- 조금 올라가죠.
형, 나이스 백업폭 나이스.
이거 저 백업 좀 해주실래요 무적존?
확인.
그러고 여기 무적존 핑 좀 찍어주세요.
아, 나 튕겼다. 아.
여기도 사람. 저 갇힘.
바로 갈게.
이거요? 아, 이거 못 붙음, 못 붙음. 무적존이랑 이 번 핑 양쪽이에요.
무적전.
이거 붙인다. 저한테 붙인다.
야, 깜짝.
야, 너, 너, 한 명이야? 깼었어.
음. 얘 당당차, 얘 당당차.
어, 얘 당당차야. 브로 이거 오른쪽 갖고 걸리면 이제 잡을 수 있어.
엘비 죽었어?
에.
어, 차 한 대 더 왔다. 오토바이 붙였어.
아, 가지 말자.
얘 둘 다 빠짐. 아니다, 하나 들어왔다.
음.
형, 컴퓨터 껐다 킬게.
네.
창고나 바깥발 조심. 하나 살려.